안녕하세요 여러분, 짱가네 중고차입니다. 네, 오늘 두 개를 찍는데요. 두 번째 차가 이제 더뉴 아반떼 AD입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예요. 제 친구 어머니가 타시던 차량이고요. 떡볶이집 사장님이십니다. 네, 신차를 뽑으셨다가 더 큰 차가 필요해서 올뉴 투싼으로 바꿔가셨어요. 이 차는 18에 19예요. 그러니까 19년형인데 18년에 최초 등록일이고요. 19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14,000이고요. 뭐 단순 수리, 미세누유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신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차 상태 너무 좋고요. 네, 등급은 스마트 등급인데 HID 들어가 있고 휠도 up 하셨고, 네, 싼 휠 아니죠. 선루프는 없어요. 대신에 내비랑 스마트 키 다 있고요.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해요. 그냥 타시면 됩니다, 이 차는.
79 맞습니다.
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16일 개봉을 정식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있으시고요.
이 코로나 확진자 급증으로 인해서 완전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되면서
그다음 미끄럼 방지 있고요. 블루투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각종 메뉴들 요새 이렇게 나오죠, 현대차들이.
감독과 함께 하기로
네, 이거는 어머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제가 안 띄고 그대로 이 정성 그대로 가져가시라고, 차 절대 문제 있어서 뭐 파신 거 아니고 큰 차가 필요하셔서 바꾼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돼버렸고요. 이유가 이제 최근에는 이게 무료 심사냐 뭐냐 이렇게 말이 많았던 프리사 상영 진행했었는데 예정대로 진행을
내비 있고 스마트키 있습니다. 스마트키 있고 라디오 잘 나오죠. 지금 라디오 잘 나오고 있고 라디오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동안에만 한 4만 명.
그 다음에 에어컨 지금 일단 틀어놨는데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오고 있고 열선 있고요. 양쪽 보조석, 앞좌석 다 열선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계속 설명드리지만 아이고 라이트 때문에. 네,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이런 식으로, 에코 모드 이렇게 여기도 바뀌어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에코 모드가 좀 더 경제적이겠죠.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있고요. 네, 뒤에도 깨끗하고요. 제 고등학교 동창 어머님이 타시던 차예요. 사고, 단순 수리, 미세누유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주 깨끗하고요. 성능상도 깨끗하고, 그리고 신차 보증이 3년 6만, 5년 10만 다 남아 있어요. 이 차에 무슨 문제가 생기든 신차 보증 받으시면 됩니다. 너무 좋고 썬팅 상태도 좋고요. 다 좋습니다 여러분. 예, 인천에서 타던 차량이고요. 네, 저희 고등학교 근처에서 타던 차량이고요. 네, 다 좋으니까 이 차 뭐 문의 주실 분 주시고요.
엔진 소리 시동 건 겁니다, 여러분. 엔진 소리 아주 좋죠. 시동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상태 A 특특특 A급 신차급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문의 주세요. 이런 차들은 가격 올려놓으면은 좀 그러니까 문의 주시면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보다 문자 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제가 빨리빨리 확인을 할 수 있어서요. 네, 차 뭐 문콕 하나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문콕 하나 없고, 뭐 범퍼야 소모품이니까 범퍼 이쪽 이렇게 살짝 긁히신 거 있는데 이건 범퍼 소모품이니까 상관없어요. 이 정도는. 네, 아주 이쁘죠. 네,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짱가네 중고차였습니다.